Children growing, women producing, men go working, some do stealing. Everyone's got to make a living.
윙윙콩 윙윙윙.
Yeah.
그림으로 한글놀이 우리 모두 즐겨봐요. 윙윙콩과 윙윙팡팡 주문을 외치면 머릿속에 속속속 한글이 잘잘잘. 예.
안녕하세요. 윙콩 디제이 인사드려요. 잘 지내셨나요? 오늘도 저번 시간에 이어서 그림으로 한글놀이하며 문제를 해결해 드릴 텐데요. 오늘은 특별히 초대 손님 한 분을 모셨습니다. 바로 아역배우 출신 나나비님입니다. 박수로 맞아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나나비 인사드려요.
나나비님 정말 오랜만에 뵙는데요. 잘 지내셨나요?
예전에 애벌레 때는 방송 출연이 많아서 바빴는데 요즘은 한가해요.
아, 그러시군요. 그런데 실례지만 얼굴 표정이 한결같이 놀란 모습이신데 오랜만에 방송 출연이시라 긴장을 하셨나요? 더 예뻐지려고 수술했는데 잘못돼서 그만 입이 다물어지지 않습니다. 아, 네. 안타까운 소식이군요. 제가 실례를 했어요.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그럼 혹시 나오게 되신 사연이? 제가 알에서 태어나 너무 여러 번 변하니까 잘 몰라보셔서 나비라는 이름만 들어도 제 살아온 일생을 알 수 있게 이름에 그림을 좀 넣어달라고 부탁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나나비님. 출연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빨리 우리 나나비님의 고민을 해결해드리기 위해 윙콩 특파원 불러보겠습니다. 윙콩 특파원 나와주세요. 일 인 이 역하는 윙콩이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도 옆에 윙콩쌤이 나와 계신데요. 오늘은 글자 니은으로 문제를 해결해드린다고 합니다. 그럼 이야기 들어볼까요?
오늘은 글자 니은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니은을 쓰고 나니까 선생님 애벌레가 생각났어요. 애벌레가 꿈틀꿈틀 이렇게 움직이고 눈도 뿅뿅 더듬이도 짠짠. 나비님의 이제 고민을 해결해드리기 위해 나비 이야기 시작할게요. 니은, 아, 비읍, 마지막으로 이 이렇게 나비 글자를 썼어요. 동그라미 아래서 꿈틀꿈틀 애벌레가 태어났어요. 우와, 눈도 그려요. 샤방샤방. 입도 그리고 더듬이도 짠짠.
그런데 꾸르르르 애벌레가 배가 고파요. 나무에 있는 나뭇잎을 먹어야겠어요. 그래서 애벌레가 나뭇잎을 냠냠냠냠 냠냠냠냠 냠냠 먹어요. 그런데 애벌레야, 어디 갔니? 아, 번데기가 돼서 몸을 꽁꽁꽁 숨기고 있어요. 시간이 지난 뒤 우리 번데기는 어떻게 됐을까요? 맞아요. 예쁜 날개가 생기고 있어요. 바로 아름다운 나비가 되고 있는 거예요. 우와, 정말 아름답다. 우리 번데기가 멋진 나비가 돼서 이제 날 준비를 하고 있네요. 더듬이도 생겼어요. 이제 예쁜 나비가 돼서 훨훨 날아요. 이렇게 나비 글자가 됐어요. 이번에는 나 글자로 다시 이야기 들어볼게요. 애벌레는 니은, 나무는 아, 번데기는 비읍, 마지막으로 나비는 이, 나비. 이제 마지막으로 그림 이야기 들으며 나비 글자 상상해 볼게요. 동그라미 아래서 꿈틀꿈틀 애벌레가 띠용 냠냠냠냠 냠냠냠냠 나뭇잎을 먹고요. 그리고 나서 뭐가 됐죠? 맞았어요. 번데기가 됐어요. 번데기가 돼서 몸을 꽁꽁꽁꽁 숨기고 있다가 하루 이틀 삼일 사일 지나자 샤라라랑 샤라라랑 예쁜 나비가 돼서 날아갈 준비를 하네요. 나비가 훨훨 날아가요. 우와, 나비야, 다음에 또 만나자. 안녕.
와, 고민 해결. 마지막으로 친구들과 머릿속에 쏙쏙 남는 주문 윙윙팡팡 외치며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윙윙팡팡.